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재밌는 추리 어드벤처 마무리해야죠. 오브라딘호의 비밀 삼 화 시작할게요. 자, 우선 내려갑니다. 자, 계속 내려가요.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자, 이게 계단 쪽 구석에 뭔가 있어요. 다, 다리 같은데?
Keep pressure here.
Hold him down.
자, 누군가 다친 상황 같고요.
What madness is this? Twenty years my steward, and never a doubt on your sanity.
자, 이십 년 동안 조수로 부리면서, 자, 요거 잘 기억해두고요.
Explain yourself. Those ungodly beasts carry a curse! Throw them back or doom us all! Tie him up and put him in the lazarette with those things.
자, 괴수랑 같이 격리실에 쳐넣으라는 말이 들리네요.
He may yet find his senses.
Come on. All's fine, John. Been in worse spots, I think.
어, 다친 사람을 존이라고 합니다.
Where's the rest of his leg?
자, 다친 사람 이름이 이제 존인가봐요. 이 사람. 그리고 의사랑 조수 보이고요. 어, 선장님이네요. 뒤는 아, 갑판장. 끌려가는 사람이 범인인 것 같은데 방금 대화에서 이십 년간 조수로 썼다고 하고 옆에 선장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선장 조수라고 생각이 돼요. 아, 이름 필립 다할. 그럼 이제 다친 사람. 이 사람은 필립 다할에게 당한 거잖아요. 자, 존 네이플스. 선원 중에 존은 네이플스 있고요. 자, 웨일즈 사람이네요. 자, 필립 다할에게 어, 이십팔 번에 필립 다할이죠. 다할에게 이제 검에 당했죠. 검에. 자, 그리고 여기서 한 층을 올라가 봅니다. 자, 여기도 들것이 있고 옆에 누군가 죽었나봐요. 자, 이 사람. 병으로 죽은 인도 선원들이랑 같이 있죠. 자, 인도 선원일 것 같은데 지금 이 장면에선 왜 죽었는지 안 나와요. 자, 봅시다. 또 가까이 가서 시계 작동.
아! 나왔다. 계단에서 떨어지면서 찍혀서 사망한 것 같아요. 어, 맞네. 자, 그러면 사망 원인의 낙사, 계단. 자, 그리고 저기 안쪽 문에서 누가 나와서 지켜보잖아요. 자, 보면 망치를 들고 있습니다. 망치를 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조선공인 것 같아요. 그럼 이 두 명 중 한 명이 조선공, 한 명은 조수겠네요. 열심히 일하는 분이 조수겠죠? 자, 어쨌든 뭐 두 명 중 한 명 선택하면 되니까요. 자, 이분과 이분. 자, 이분. 이분이 문에서 나와서 상황을 보던 분. 자, 조선공으로 할게요. 어, 됐다. 아, 조선공 맞네요. 자, 인도 선원 계단에서 떨어지면서 사고로 죽은 거 맞고요. 그리고 존 네이플스는 선장 조수에게 당한 것도 맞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세 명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조선공 조수도 이제 누군지 알게 됐네요. 이 사람이 조수죠. 조선공 조수 마르커스 깁스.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나갑니다. 자, 여기서 안쪽으로 가면 시체가 또 하나 있어요. 자, 과거를 한번 보죠. 느슨한 화물.
Oi! Wait! Wait! No!
아, 화물 내리다가 사고가 일어난 것 같은데요. 자, 보면 바로 위에 누군가 있죠. 자, 이분인데 기억을 한번 볼게요. 자, 이 기억. 니놈이 내 형제를 죽였지라면서 당한 분이네요. 형제라는 단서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선원 명부를 살펴보면 육십 번 사무엘 피터스, 그리고 사십팔 번에 네이선 피터스 있어요. 진짜 형제인가 보네요. 이 사람이 동생으로 보이고 형보다 나중에 들어왔겠죠. 육십 번. 옆에서 뭔가 가르쳐주는 이 사람이 형입니다. 네이선 피터스겠죠? 사십팔 번. 자, 그럼 이분은 네이선 피터스한테 당한 거예요. 오, 또 됐네요. 자, 마르커스 깁스 맞고, 아, 화물에 깔려 죽은 게 동생 사무엘 피터스, 그리고 라즈린데는 네이선 피터스에게 당한 게 맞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세 명을 또 찾아보도록 하죠. 자, 현실로 왔고요. 초반에 발견했었던 화가의 시체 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볼일을 보다가 당했죠. 자, 챕터 칠 파멸. 자, 여기서 나온 해먹들을 한번 볼 거예요. 비어있는 해먹들이 사용 중인 거잖아요. 그래서 시체가 없는 사용 중인 빈 해먹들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번호가 다 있어요. 자, 여기도 빈 해먹. 삼십육, 사십팔, 사십구, 오십칠 번 정도가 비어있네요. 현실로 돌아왔고요. 자, 창가에서 이제 과거 봅니다.
On her toes.
자, 총을 쏘고 있는데
Here, here, yeah. Slack the lifts and lower.
총을 쏘는 사람이 이 등 항해사.
Crew will be on us.
자, 이분은 모르겠고요. 가까이서 지켜보는 조수복장 산에 있죠. 아무래도 이 등 항해사 조수로 추정되네요. 이 등 항해사 조수 사무엘 갤리건.
자, 여기 뭐 누군가를 끌어올리는 건가요? 선장실로 가는 입구를 보면 누군가 있는데요. 위치를 보니 조타수로 보이고요. 자, 조타수, 핀리 돌턴. 자, 창에 찔렸다고 우선 해두겠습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갑판 위. 자, 로프 옆에 있는 이 시체 보이죠? 챕터 칠 파멸.
Let me on. Over my dead body, you bloody Dane.
자, 네이선 피터스 보이고 두 명이 더 있습니다.
How's that?
No cause for trouble,
그래서 총 세 명.
Get in the boat.
Thought I'd forget.
자, 이 캐릭터가 누구인지 헷갈린데요. 아까 다른 파멸 챕터에서 사용 중인 해먹 번호 봤잖아요. 후보가 삼육육, 사팔, 사구, 오칠 정도 있는데, 자, 삼육이 페르시아. 자, 장로원 선원 보고 있습니다. 모습이 페르시아는 아닌 것 같고 오십칠 번 영국인 알렉산더 부스. 같이 나가려고 배에 탄 피터스도 영국인이니까요. 우선 알렉산더 부스로 설정했어요.
You killed my brother.
이분은 아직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What?
들고 있는 건 뭐 책이려나요?
That was an accident. The ropes.
It wasn't his fault. I saw.
자, 다시 현실로 왔어요. 이번엔 자, 이 시체 역시나 파멸 챕터를 보여주네요. 자, 이 시체보다 자, 잘 보세요. 저 앞에, 바로 저 앞 공중에서 보트에서 튕겨져 나가는 삼 인 보이죠? 같은 파멸 챕터니까 방금의 삼 인이라고 생각되네요. 자, 그래서 선원 찾아서 네이선 피터스, 낙사, 선외 세 명을 찾아서 배 밖으로 낙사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알렉산더 부스 역시 선외 낙사. 그리고 이분 누군지 아직 알 수 없지만 역시 낙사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크라켄에 잡혀서 최후를 맞이한 이 선원. 선원이 갑판에 있는 걸로 봐서 장로원 소속일 거고, 몸에 특이한 문양, 뭐 문신인가요? 있네요. 자, 장로원 선원을 보면 뭐 중국은 아닌 것 같고요. 페르시아? 뉴기니? 그쪽일 것 같은데 뭐 뉴기니 쪽일 것 같은 느낌? 오! 맞았습니다.
맞네요. 뉴기니. 자, 네이선 피터스 선외로 떨어져 사망 맞고요. 알렉산더 부스도 맞았습니다. 세 명 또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삼십일에서 삼십구까지 아홉 명 찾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